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를 구원하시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겸손하게 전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지식이 아니고 십자가의 은혜의 감동으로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혹시 믿지 않는 분이 있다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게 하여 주시고 병든 분이 있다면 치유받게 하여 주시고 문제 있는 분이 있다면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신자가 있다면 전도의 사명을 깨닫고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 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세상에는 우주와 천지별물과 사람을 지을 신 창조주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원래 인간에게 세 가지 복을 주셨습니다. 첫 번째 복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영적인 존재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사람의 동물과 가장 큰 차이점은 사람만 영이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복은 정복하고 다스리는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직 사람에게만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세 번째 복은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을 누리는 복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한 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를 창조하실 때 날개를 주셨습니다. 날개가 있는 새는 공중에 날아다닐 때 가장 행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무를 창조하실 때 뿌리를 주셨습니다. 뿌리가 있는 나무는 뿌리가 땅속에 내려있을 때 가장 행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물고기를 창조할 때 지느러미를 주셨습니다. 지느러미가 있는 물고기는 물속에서 헤엄칠 때 가장 행복합니다. 똑같은 원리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사람에게만 영혼을 주셨습니다. 그럼 영혼이 있는 사람은 언제 가장 행복합니까? 바로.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합니다. 그런데 새는 공중을 안 떠나고 나무뿌리도 땅속을 안 떠나고 물고기도 물속을 안 떠났는데 유독 사람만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결과는 바로 이 여섯 가지 문제 속에서 찾아가 결국은 멸망을 당합니다. 그럼 왜 사람이 하나님을 떠났습니까? 바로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왜 사람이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까? 바로 배후의 사단 마귀가 유혹했기 때문입니다. 사단에게 속아서 죄를 지었습니다. 죄를 지으므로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결과로 이 여섯 가지 문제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럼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첫 번째 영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숭배하고 우상숭배하고 제사 지내고 동생이 무당을 잡고 종교를 찾아다닙니다 누가 참 부모입니까 바로 내 육신을 낳아주신 분이 참 부모입니다 누가 참신입니까 바로 내 영혼을 만드신 분이 참 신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영혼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참 신입니다. 두 번째, 정신 문제가 있습니다. 마음이 불안하고, 스트레스 받고, 마음에 잠못 자고, 악 먹고, 가해 이리고울증에 시달리고, 마음이 공허하고, 자살하고 싶고, 귀신 소리 들리고, 또 어떤 집에는 정신병 문제가 있습니다. 세 번째, 육신의 문제가 있습니다. 가난하고, 사고당하고, 질병을 걸리고, 사업에 실패하고, 도박하고, 실업자, 담배 중독, 술 중독에 빠지고, 마약 중독, 게임 중독, 스마트폰 중독. 그럼 이 모든 육신의 문제가 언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떠난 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네 번째, 가정의 문제가 있습니다. 부부가 말다툼하고 싸움하고 별거하고 외도하고 이혼하고 부부가 이혼하면 누가 제일 고통당합니까? 바로 자녀입니다. 또 경제적으로 고통당합니다. 또 마음의 평온이 없습니다. 그리고 내세 문제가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모든 사람에게 삼생이 있으면 알수 있습니다. 일생은 모태의 열달이고 이 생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70년, 80년이고, 삼생은 죽은 후에 영원한 세계입니다. 만약 이 생을 살 때, 내 영혼을 청하신 하나님을 만나면, 천국에 가고, 가짜 하나님, 곧 우상을 섬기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또 후대 유전의 문제가 있습니다. 당신이 우상에 섬기면 당신 혼자 젖어 받는 것이 아니라 자손의 사대까지 젖어 받습니다. 이 아래의 여섯 가지 문제는 모두 위에 하나님을 떠난 이부터제 직권 사단에게 적은 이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가정의 저주와 개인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이 모든 저주와 재앙이위에 참석이 됩니다. 이세 가지 문제 때문에 맞다는 것을 압니까? 모릅니까? 모릅니다. 그래서 과으로, 종교로, 사랑으로, 선행으로, 이 여섯 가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해결이 안 되고 점점 더 커집니다. 왜냐하면 이 여섯 가지 문제는 원래 하나님을 떠난 이후부터 죄를 범한 이후부터 사단에게 속은 이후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그런 당신은 그런 당신은 그럼 당신은 당신 스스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럼 없 없습니다. 그럼 당신은 당신 스스로 지금까지의 죄를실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럼 당신은 당신 스스로 사단마귀를 이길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은 하나님이 우리 스스로 이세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아시고 우리에게 이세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주었습니다. 그 방법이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는 이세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가 되십니다. 그리스도는 직분인데 세 가지 직분이 있습니다. 바로 만왕의 왕의 직분과 대제사장의 직분과 참천지자의 직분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이세 가지 직분으로 십자가에 빌려 죽으시고 3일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의 직분으로 십자가에 빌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사단의 머리를 깨트렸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제제사장의 직분으로 십자가에 빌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의 원죄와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우리를 죄과 저주로부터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참선지자의 직분으로 십자가에 빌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하나님 떠는 문제를 해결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당신 스스로는 하나님께로 갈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께로 갈수 있습니다. 저를 그리스도는 하나님께로 갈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되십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 대제사장, 참선지자의 직분으로 십자가에 빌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이 여섯 가지 문제의 근본 원인이 창세계 3장 이세 가지 문제를 깨끗이 확실히 영원히 해결하셨습니다. 그럼 누가 이 위대한 그리스도가 되십니까? 바로 2000년 전에 둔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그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저를 따라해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이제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 사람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자, 독생자를 죽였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멸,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이니라 누구든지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의 일곱가지 축복받게 됩니다. 그럼 이 영생의 일곱가지 축복이 무엇입니까? 첫번째 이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두번째 성령 하나님이 당신 마음속에 들어가셔서 천국갈 때까지 인도해 주십니다. 세번째 예수 그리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네 번째 천사를 보내 주셔서 24시간 보호해 주십니다. 다섯 번째 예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사탄이 결박되고 여섯 번째 당신 이름이 하늘을 알아 생명책에 기록되고 천국 발성이 됩니다. 일곱 번째 오늘 복음 이 복음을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 전, 전하는 복을 주셨습니다. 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도 이, 이 영생을 극한 축복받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래서 가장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님을 당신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럼 당신은 이 멸망의 여섯 가지 문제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이 영생의 일곱 가지 축복을 원하십니까? 영생의 일곱 가지 축복을 원합니다. 계시록 3장의 10제 말씀에 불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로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를 더불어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먹으리라고 하셨습니다. 또 로마서 1장 10절 말씀에 사람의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이라고 하셨습니다. 믿기를 원하시면 지금 저를 따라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마음으로 믿고 저를 따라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만이 참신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만이 참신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살았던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해주세요. 하나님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살았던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하여주세요. 하나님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빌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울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마귀 머리 깨뜨리시고 마귀 머리 깨뜨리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는데 오직 나사렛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을 셨는데 오직 나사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믿습니다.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그리스도 대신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그리스도 대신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지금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나를 다스리시고 인도해 주세요. 지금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또한 이 복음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하게 해 주세요. 또한 이 복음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하게 해 주세요. 그리스도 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리스도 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인생을 살때 절대 이 일곱 가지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당신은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당신 마음 속에 들어가셨습니다. 세 번째 예수 글, 당신 이름이 하늘 나라 생명책에 기록됐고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네 번째 오늘부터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하시고 열심히 사업하시고 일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축복, 반드시 축복하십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당신은 누구의 자녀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내 마음속에 계십니다. 당신이 이 세상을 떠날 때 당신 영혼은 어디로 갑니까? 천국에 갑니다. 무엇 때문에 공부하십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왜 일하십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다섯 번째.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열심히 공부하시고 열심히 일해라. 그리고 일요일에는 반드시 교회를 가서 예배 드려야 한다. 하셨습니다. 여섯 번째. 일요일에 한 번만 성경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공부 원하십니까? 예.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무슨 요일에 시간이 되십니까? 월요일에 시간이 있습니다. 몇 시에 시간이 되십니까? 4시에 시간이 있습니다. 그럼 월요일 4시에 누구와 같이 가서 성경 공부해도 되겠습니까? 예. 일곱 번째, 하나님 복음을 일곱 번 정도 들으시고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 일 년에 다섯 명 이상 사 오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지금이 복음을 몰라서 인생이 실패하고 가정이 무너지고 자살하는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항상 기도하고 성경을 읽으시면서 생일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반드시 사랑하십니다.